이렇게 있는 거야, 나.
음.
어, 그거 다행히 그냥 에리가, 아, 에리래. 어, 안 좋아가지고. 어, 좋더라고. 그걸 진짜 사진 내가 대충 그런 저녁에 잘 해보려고.
음. 음.
어머 세분이야.
음.
아무도 하나. 이거 막. 어우, 그냥 너무 멋있어.
아유, 또 형님이 또 얼마나 알아서 그냥 여러 번.
그럼. 내가 내가 진짜 많이 정말 고맙다고, 정말 잘했다고, 내가 미안하다고 못 도와줘.
음.
나 알자. 어?
어, 바이, 좋아.
뭐 할 거야? 야, got there, right? Actually, still more comfortable. 노안이 온 데다가 안 보이니까 자기는 맨날 먹는 파스타 Mardi Gras 먹고 나는 crawfish etouffee가 만약에 lunch가 없으면 그냥 dinner 시킬게. The pasta Mardi Gras.
Okay.
And then, uh, oh, I'm sorry, yeah. Yeah.
No, no, you're good. It was the phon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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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t wasn't a mask. It was a phone.
Oh, okay. Yeah. And then, do you have a crawfish etouffee on lunch? I don't see in the menu, but uh, not anymore.
No, not on lunch. Not anymore. No, sir.
Okay, but you, you have a dinner, a dinner portion, right?
Yes, sir.
Yeah. Let me have a dinner portion for myself.
Yes, sir. With white rice, is that okay?
Uh, no, dirty rice.
Dirty rice?
Yeah.
All right, so and what was the other item?
All right. The pasta Mardi Gras.
Pasta Mardi Gras.
Yep.
Okay. What can I get you guys to drink today to get started?
She'll get the. Yeah.
All right, flash me your I D if you will, ma'am.
Oh, this is my truck.
Oh, yeah, for everybody. I'm sorry.
Oh my gosh. This is my truck, but still.
I'm, I'm, I'm sorry. I can't. Everybody.
I look like twenty years younger than you know.
You look like whichever you look like.
Oh my.
또 더럽게 떠드네.
어?
쫓겨달라고.
어? 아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우후.
맛있겠지. 음, 야, 이게 얼마만이냐.
뭐야, 일 년 만에 왔다. 어? 일 년 만에 왔다. 오, crawfish etouffee. 야.
일 년 만에 드시네, 제일 좋아하는 음식. 나는 이거 crawfish etouffee가 lunch가 없어진 게 내가 그랬잖아, 이거 어떻게 까냐고 다. 이거 까는 거 정말 힘들어, 자기야. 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인데. 어? 피, 피 뽑고 먹네, 그냥. 기억나지? 이천칠 년도인가? 아니야, 팔 년도인가? 엄마 아버지랑. 응. 자기 처음 이사시킬 때 온 데가.
십 년이지.
어. 이천칠 년도에 처음에, 응.
우리가 결혼을
나 먹자, 진짜로. 오랜만에 사람답게 먹는다. 어, 진짜 맛있어. 얼마야?
음악도 재즈 나오고 말이야.
내가 안 좋아할 수 없는 식당이지? 음식 맛있어, fresh해, 분위기 좋아, 노래 좋아. 어?
엄청 양이 많네 이거.
Lunch가 여기 똑같이 줘. 근데 이 crawfish etouffee가 그때 lunch가 십팔 불이나 얼마 있어. 이십팔 불이야, 이게. 왜냐면 그 가격으로 할 수가 없는 거야, 이거를. 어떻게 누가 다 까고 앉았냐, 이거를. 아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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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at don't explain no fucking weight.
그냥 crawfish 먹어봐야지. Dirty rice. 한번 더. 맛있지?
불에 타는 맛.
어, 내가 좋아하는 맛이잖아. 얘들아, 이거 먹어. 야, 일 년 만에 왔다, 일 년 만에. 진짜.
일 년 더 된 것 같아.
아니야, 코로나 하기 바로 전에 왔었어, 여기 한번. 자기랑 나랑 런치 먹으러 왔었어, 내가. 음.
처음에 먹어.
이 맛이야. 음.
꼬리를 먹어줘야죠, 꼬리.
음. 이거는 매번 먹을 거야, 내가. Dirty rice를 사이드 하나 시켜야겠어. 모자라, 이게.
어, 이게, 이게 너무 소스가 많아갖고.
아, 진짜 맛있다. 미안하지만 맛있다, 너무. 아, 가끔 우리도 맛있는 거 먹어야 돼. 일 년에, 일 년에 한 번은. 근데 벌써 염소탕으로 진짜 몸 좀 회복했는데, crawfish etouffee랑 자기 Mardi Gras 먹으면 우리 좋아하는 거 다 먹었다고 보면 돼. 새우도 맛있어. 대변하는 거야, 이거.
빼서 먹자.
응, 먹어, 먹어. 맛있지?
음.
아, 이 맛이라니까. 이게 그냥 어디서 먹어봐.
이게 메뉴가 없어진 줄 알았지.
디너는 남아있어. 내가 했잖아. 십팔 불에 이걸 까가지고 준다는 자체가 얘는 손해야. 응? Time consuming job. Everything's perfect.
양파 소금 이게?
왜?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다. 근데 그래서 나 걱정했잖아. 다 좋은데 뭐가 안 좋아. Hey, brother. Can I get four twenty instead of, yeah.
Of course.
Uh, the same size.
근데 dirty rice.
Oh, I need the extra dirty rice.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한국 식당
이 소스를 좀 만들어봤으면 좋겠어, 그지?
너무 맛있지. 불타는 냄새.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지?
불탄 냄새 내가 볼때 이 밥에서 나는 것 같지 않아?
아니야, 소스에서 나.
밥이 안 나나?
소스에서 난다니까. 숨는다. 이거 뭐야 이거. 센 불에 볶, 볶은 냄새.
그러니까 중국처럼, 중국식처럼.
음, 몰라. 아주 특이해. 아주 특이하다고 이거.
판매가 그렇지.
어.
Wow.
Wow, this is what I needed. My God, now perfect. <laughs> 야, 진짜 많이 주네. 와. Dirty rice. 저 이름을 dirty rice 지냐? Dirty rice 하고 Cajun rice 하면 돼.
근데 이게 되게, 되게 다른 거 같이 볶았잖아.
어. 어, 어, 얘네, 얘네 dirty rice 진짜 맛있어. 그 Popeyes 치킨 dirty rice는 가짜야. 이 정도는 돼. 여기 고기 다 들어갔잖아. 센 불에 막 볶고.
파파이스는 더 이상 안 나와, 왜?
음. 그리고,
여기도 있어, crawfish.
음, 먹어.
보이지? Crawfish가 보여.
내게 더 맛있어.
We all set.
Alright.
네.
Thank you very much.
근데 난 이 소세지가 양놈 냄새가 좀 나가지고, 그래서 이거는 자기를 위해서 내가 남겨놓고 준다.
난 내가 좋아하잖아, 그거. 여기다 줘. 그렇지.
볼까?
응? 응. 이따 나중에 갈 때. 나 그 냄새 때문에 좋아하잖아, 이거. 이글이글한 냄새. 어우. 좋아, 좋아. 아버지도 되게 좋아하고, 엄마도 좋아하는 거야. 그래서 모시고 온 거야, 그때.
근데 엄마는 엄마랑 아버지는 이거 안 드셨어. 저게 스테이크하고 그때 랍스터 있는 거 먹었어.
랍스터. 그러니까 좋아하신다고 원래 이런 거. 우리 엄마는 나랑 식성이 비슷해. 좀 특이한 음식 먹는 거 좋아해. 아버지가 좀 안 드시지 이거. 한국에는 이게 유해 동물이래 지금. American crawfish가. 그래서 하천에 막 이만해. 한국 가재는 요만하고 얘는 크잖아. 여기서 엄청 비싼데 한국은 그거를 유해 동물로 해서 막 없앤다 그러더라고 지금.
아유, 그게 너무 좋다고 막 소문만 내면 그냥 바로
어우, 이렇게 맛있는 거를 어, 뭐 요리를 할 줄 모르니까 이렇게. 야, 이 crawfish 얼마나 비싸냐. 이게 미국 가재라고 천대받는 거 한국에서는 막 지금. 희한한 일이야.
내가 봤을 땐 그게 아니고 얘네들이 번식력이 너무 좋으니까 중요한 다른 저기를 없애버리는 거야.
응. 응. 아니 아니야. 그것도 있고 한국 가재가 쪽을 못 써. 요만하잖아 한국 가재는.
그건 내 말이 한국의 오리지널 토종 저기를 얘네들이 없애버리는 거지. 그게 문제지.
근데 그, 그거를 그냥 죽이고 막 그럴 뿐이지 이거를 요리로 개발 안 한다는 거야. 이런 요리 해봐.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그러지.
이런 요리 해봐. 첫 끼를 어저께 밤 아홉 시에 먹고 지금 먹으니까
오늘 피검사 결과가 잘 나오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자,
그래야지 백신 맞히는 거야. 어우, 내 피 색깔 진, 그러니까 내 피 색깔 진짜 예뻤어 오늘.
무거워. 어, 무거워. 어, 무거워.
아유, 역시 술이 최고다. 어? 만사 다 있네.
아니, 혓바늘 돋아가지고 무조건 아파.
아니구나.
여기 있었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
아, 그래. 어, 찍어 하자, 있어봐. 내가, 아, 비디오였어?
자, 들어갑시다.
어, 내가 먹은 게, 네가 먹은 게 그거였냐?
그러니까 입은 고급, 고급이라니까.
아유, 정원 좋다. 음악 좋고.
항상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는 공짜예요.